1980년 5월 광주에서는 5.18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계엄사, 신군부, 제5공화국의 중추 세력이 그 사건의 은폐와 왜곡을 목적으로 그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것은 지금까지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5.18 유공자 명단은 왜 공개하지 않는지, 5.18 유공자는 어떻게 임명되고 누가 임명되는지, 5.18 유공자의 수는 왜 계속 늘어나는지, 그리고 이해찬 의원이 왜 5.18 유공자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만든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에서는 5.18 유공자 명단에 5.18이 일어난 1980년 그 이후 태어난 사람들이 왜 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18 유공자 당사자라니까. 5.18 때 8년 지나서 태어난 애가 부상자의 자녀라고. 당신들이 여기 들어와 있는 빨갱이들, 추종자들, 당신들이 얼마나 엄청난 세상에 살고 있는지 잘 봐. 그러니 못 가는 거야. 이것들이 일가족일지 누가 알아. 그래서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내용을 싹 다 까라는 거야.
먼저 5.18 역사 왜곡을 주도하고 있는 안정권의 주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정권은 누군가로부터 5.18 유공자 명단을 받았고 이 명단에는 허수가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허수를 설명하기 위해 5.18 유공자 보상 예우에 대한 법률에 의하면 모든 유공자의 근거는 당사자여야만 한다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예시를 보여주면서 2002년에 등록된 사람 중 한 명은 그 관계가 부모로 되어 있으며 행방불명자라는 근거로 부모가 유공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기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정권은 잘못 설명한 것이 있습니다. 5.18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제4조에는 적용 대상자에 대한 조항이 있고, 이 조항에 의하면 이 법에 따른 예우를 받는 사람은 제7조 등록 및 결정에 따라 등록이 된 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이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공자는 그 당사자가 되는 것은 맞지만 그 유공자에게 주는 혜택과 예우는 그 유공자의 유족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족에 포함되는 사람들은 동법 제5조 유족 또는 가족의 범위에서 배우자, 자녀, 부모 등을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권이 부모가 유공자가 되었다라고 말한 것은 잘못된 말이고, 부모는 그 권리를 받는 수권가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안정권은 이어서 1982년생 행방불명자의 자녀를 보여주며 부모와 자녀와 배우자까지 한 집안에 4, 5명이 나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88년생, 85년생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안정권은 여기서 또 한 번 잘못 설명한 것이 있습니다. 5.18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6조에 의하면 유공자 등록은 유공자 당사자 또는 선순위 유족이 하는 것이라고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유공자 본인 한 명이 되거나 유공자가 없으면 남은 가족들 중 우선순위를 따져 단 한 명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동조항에 있는 뒤의 내용을 살펴보면 같은 순위의 유족이 2명 이상인 경우에는 다음 호에 따른다고 밝히며 중복으로 선정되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권의 말대로 한 집안에서 4, 5명이 유공자로 등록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안정권은 이런 잘못된 지식과 정보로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더 큰 문제는 안정권도 누군가에게 들은 내용만으로 판단하고 그런 사람이 실제로 있는지 직접 확인도 하지 않고 머릿속에서 혼자 망상을 꾸미고 그렇게 의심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정권 같은 사람이 유튜브 같은 영상 플랫폼을 통해 5.18을 폄훼하고 그 주체를 모욕하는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런 영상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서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고 5.18 유공자와 국가의 등록 체계를 그들과 똑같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2020년 6월 안정권이 운영하던 GZSSTV 유튜브 채널은 삭제되었습니다. 5.18 역사 왜곡을 하는 안정권을 보며 이런 사람이 유튜브에서 사라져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직도 네이버 블로그, 비메오 등 다른 영상 플랫폼이 계속 올라오고 유튜브에도 안정권을 추종하는 사람들의 계정을 통해 안정권의 영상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시는 안정권 같은 사람이 유튜브에서 활기치지 못하고 사람들이 가짜뉴스에 속아 넘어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 정신 차려. 니들이 그렇게 빨아져 5.18 유공자 되지도 못하는 들이 광주에는 5.18 유공자라는 말이 있어.
정권씨, 당신이나 정신 차리세요.